아, 여기는 여전히 변함이 없구나. 아, 냄새도 좋고. 머리는 이렇게 없는데. 근데 이 거리가 이리 말했지, 뭐 나, 낯이 있지? 찐빵, 꽈배기.
응?
응? 어떤 얼굴?
이거 나 아닌가?
나 아니야?
아, 본인이에요. 리포터 본인이에요. <laughs>
본인이 나왔어.
어, 거기서 나와 진짜?
아, 약간 연예인 뼈?
어.
<laughs>
아, 그래도 경북 지역에서는 어우, 유명한 유명 인사신 원영민 리포터.
여긴데. 아, 되게 옛날에 왔었네, 그래.
예전, 예전에 왔었어요.
오, 완전 예전도 아니네. 한 이 년 전.
야, 여기, 여기 줄이 엄청 썼었네, 보니까.
어, 근데 살이 많이 빠지셨네요.
어, 뭐, 어, 뭐야, 너 저, 말, 말길 따라 가게 생겼네.
경포.
어, 잠깐만, 적혀있다. 아, 이거 맞네. 구룡포 장기목장 성탐방로. 어.
어?
야, 이거 볼 거 많다.
그래요? 장기 목장성. <laughs> 다리 힘이 그냥 점점
어,
아, 잠깐만.
무거워지네요.
내 출근길 같아.
아니, 산책로라며.
<laughs>
탐방로라며.
<laughs> 탐방로.
이거 뭐, 경, 경사가 이거는 거의 뭐, 산 정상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그런 코스인데.
다 탐방로예요, 원래 다.
보자. 봉수대 팔각정 이 점 이 킬로미터. 일로는 어디고? 아, 일로 가면 구백 미터 박바위.
구백 미터 먼데.
야, 길 장난 아니다. 어?
탐방로 맞죠?
이거 탐방로 아닌데? 완전, 완전 등산로인데. 와, 와, 또 왜 이렇게 좁냐, 길이. 어이구.
또 여름이라 풀이 많이 자랐어요.
오.
어, 진짜 이렇게 길이 쭉 돌이 이어져 있네.
아, 저 돌이 길이에요?
왜, 왜, 왜?
뱀?
어, 뱀인가?
뱀?
아니야, 벌레, 벌레 이런 거겠지.
벌써요?
아,
아이,
지렁이 가지고, 아, 정말.
아이.
아, 아, 어머.
우산 부러졌어. <laughs>
이거.
혼자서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지렁이 때문에 우산까지 부러뜨린다고?
힘들게 올라간.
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 말이죠.
와우. 야. 후. 아유. 와, 근데 양 사방이 전부 다 바다다, 바다.
어, 바다 보여요?
이쪽에도 바다, 저쪽에도 바다다.
어.
해안 따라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.
아.
그리고 그 안쪽으로 이렇게 산이 이렇게 이어져 있고.
와, 멋있다.
그렇지.
와.
이런 데서 뭐라도 불을 피해도 피해야 잘 보이지. 유후.
어머.
언제 또 이런 걸 싸갔어요? <laughs>
아, 구룡포 시장에서 또. 아, 혼자서도 위생은
아이고.
잘 먹겠습니다.
철저히.
혼자서 잘 드시고 그냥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했어요.
카메라 눈이 안손이에요?
김치 없어요?
어?
김치?
김치.
김치요? 응. 오늘 또 뭐 누가 김치 김치가 들어가야만 메뉴가 아니 도대체.
안소리가 좀 까탈스럽네.
남자들끼리 뭐 할 말이 있습니까?
아이고, 밥 먹이 좀 살 것 같다. 그래도 이까지 올라왔는데 좀 더 돌아보고 가야지. 아까 뭐 군데군데 뭐 많았잖아. 어? 박바위. 응암산 바위의 능선으로 연결된 박바위는 바가지를 엎은 듯한 형상하고 있어 지역민들이 박바위라 부르고 있다. 박바위 위쪽에는 두 뼘 크기의 작은 구덩이가 있는데 심각한 갈수기를 제외하고는 물이 마르지 않아 매가 자주 찾아와 목을 축이며 쉬어가기도 한다.
바위.
음.
아, 아, 이건가 보다. 어?
아, 요거예요?
매가 목을 축이던 매 깃털!
우와.
매! 매 깃털이다!
오!
이거 진짜 새가 와서 물, 물을 먹나 봐.
뭐야? 진짜요?
저기서 뭐 하시려고 그러는 거지?
나이도 새가 있지.
또 설마 저걸 마시, 마시진 않겠지.
자. 우, 아유, 목말라라. 어, 국물이네.
혼자서 정말? <laughs>
좀 무서워요. 혼자서 저런다고요? 산 위에서?
어.
저건 또 언제 소품을 가져갔대요.
꿀딱꿀딱꿀딱꿀딱꿀딱꿀딱꿀딱. 이 심심한 말동무 하려고 데리고 왔더만. 이렇게 또, 어? 다 먹었지? 응, 응.
그리고 그건 비둘기잖아요, 구구구구는.
와, 멋지다.
청정한.
야, 아까 산에서 본 데가 이쪽이구나. 어? 와, 육지랑 이쪽이랑 이어지네. 이건 뭐 섬인가? 뭐지?
어, 이런 데가 다 있어.
음, 멋지다.
와,
우와, 저기 어디예요?
커피 맛을
어머.
와.
보기 전에 풍경 맛 좀 보자.
어 카페인가 봐요.
어?
여기 너무 괜찮다.
와.
와. <gasps> 여기 진짜 좋다.
우와.
어머,
이런 데가 있어.
맛있겠다. 요즘 또 핫한 저 크림 가득한 커피잖아요.
뭐, 이 무슨 그림입니까? <laughs> 입술에 뭐 묻었어요.
오늘 이 하루만으로도 구룡포를 여름에 찾을 이유는 충분하다. 그것이 나의 여행의 결론이다.